안녕하십니까, 주화천국의 인생희망입니다. 네, 오늘 화요일 언박싱이죠. 오전에 등기로 해갖고 엽장 하나 받았고, 이건 이제 일반 택배라서 오후에 왔기 때문에 제가 퇴근하고 받았습니다. 퇴근하고 이제 집에 오면 택배가 많을 때는 영상으로 다 내 거 하고 찍고 싶은데, 이번 주는 요거 하나 딱 잡았어요. 요거 딱 하나 잡아서 못 잡았습니다. 자, 이렇게 지금 도착을 했고요. 일단은 이게 5원짜리 70, 71, 72, 77 이렇게 될 거예요 아마. 5원짜리 일단 4개 연도별로 한번 볼까요? 72, 여기서부터 <clears throat> 연도별로 보면 70, 70년 1개, 71년, 72, 그 다음에 77. 근데 요게 이게 판매하시는 분들도 다 아셔야 되고 수집하시는 분도 아셔야 되는데, 이렇게 호치케스로 찍고 뒷면에 이걸 안 눌러 주시면 이 홀더끼리 부닥쳐 갖고 이게 찢어져요. 이게 찢어지고 또 막 이렇게 엉겨면서 이렇게 지금 뭐 장갑 끼고 만지셨던 것 같은데, 이런 게 이런 호치케스 끝부분에 낄 수도 있고, 또 잘못 잡으면 이거 찔립니다. 손가락. 저도 몇 번 찔렸는데, 이왕이면 조금 귀찮으시더라도 이렇게 한 번씩 찍어 갖고 그냥 평평하게만 해주셔도 다치시는 일이 없고, 또 주화 이렇게 왔을 때 이렇게 막 만져도 상관이 없잖아요. 아까는 이게 튀어나와 있으니까 이렇게 하다 보면 이거 다 긁겨 갖고 다 찢어지고 하거든요. 그러니까 한 번씩만 눌러줬으면 하는 그런 작은 바람입니다. 그래서 70, 72, 72, 77 해갖고 이렇게 4개 일단 5원짜리 왔고요. 그 다음에 요거예요.
한국의 주화 Korean Coins 해갖고 이렇게 미니 앨범처럼 돼 있는데 되게 깔끔합니다. 그리고 동전을 꺼낼 수 있는 구조로 돼 있어요. 원래 이게 이렇게 딱 막혀 있어야 되는데 꺼낼 수 있는 구조로 돼 있는 게 안 좋은 게 뭐냐면 알갈이가 가능합니다. 알갈이가 가능하다는 거. 그것 때문에 조금 등하시 하는데, 요거 두 개 미사용으로 들어가 있어서 일단은 입찰을 했고 낙찰을 받았어요. 그래서 이쪽 면은 현행동전, 이쪽 면은 환주화 1원, 그 다음에 엽전도 가운데 하나 있어요. 그래서 이제 100원짜리 하나 있고, 이거 딱 보면 80년이나 79 아니면 8, 80 그 라인 같고, 82년도 하나 들었고, 500원짜리 하나 들었고, 10원짜리 80년, 5원짜리 82년, 그 다음에 4294 50판 미사용짜리 하나, 10판 미사용 하나, 그 다음 호당이전, 그 다음에 67년 1원짜리 하나, 76년 1원짜리 하나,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이렇게 딱 들어가 있습니다. 심플하죠? 딱 한 면으로 되어 있어요. 여기 찢었네. 여기 갈라졌어요. 그래서 이렇게 심플하게 들어가 있는 거 해서 구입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지금 수집을 했는데, 금액은 한 6만원대 정도에 구매를 했어요. 뭐 요거 두 개만 해도 한 3만원 정도 할 거고, 뭐 이런 세트로 되어 있는 구성이라서 좀 플러스 알파가 될 거고, 뭐 3, 4, 5, 뭐 대충 해도 한 6만원대 나올 것 같아 갖고 그 정도까지 따라서 가서 구입을 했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해서 <clears throat> 5원짜리 4개와 한국의 주화 세트로 되어 있는 이렇게 이루어진 세트 수집한 거 언박싱 해봤습니다. 네, 언제나 시청해서 감사드리고 인생막이는 또 다음에 새로운 콘텐츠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